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각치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짱구는 못 말려 아시죠, 여러분? 짱구는 못 말려 16기 오프닝을 불러볼 거예요. 제가 살다 살다 이제 오프닝까지 부를 줄은 몰랐는데, 제가 이거 12년 동안 짱구를 보면서 이 16기 짱구는 못 말려 오프닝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럼 <clears throat> 목 좀 풀고 <clears throat> 자, 그럼 불러보도록 하죠. Let's go!
약자일수록 상대를 용서하지 못한다. 용서한다는 것은 강하다는 증거다.
아, 잘 만들었네. <clears throat>
그는 폭풍을 부르는 사나이.
짱구예요. 부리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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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댄스. 부리부리 댄스. 기분이 좋아져. 부리부리 댄스. 건강해지고 부리부리 춤을 추다 보면 머리가 어지어지 배는 꼬록꼬록. 이럴 때 축복이 호불 충전. 나는 야 짱구 짱구 아무도 못 말려. 나는 야 울트라 캐쇼 리브레이커. 너는 나의 친구 우리는 못 말려. 나는 야 짜짜짜 짜짜짜짜짜짜 짜짜라 짜짜짜짜 짜짜라 짜짜짜짜짜짜 짱구 짜파게티 하. 그럼 저기 불다가 그림 조금 나오는데 잠시만요. 네, 여기 나는야 울트라 캡숑 트러블 메이커 할 때 여자 4명이 나오는데, 저는 여기 이 중에서 여기 맨 왼쪽에 있는 그 초록색 옷을 입고 갈색 생머리, 이게 마음에 들어요. <laughs> 너는 나의 친구 우리는 못 말려. 나는 짜짜짜짜 짜짜짜 짜파게티 짜짜짜 짜파게티 짜짜짜 농심 짜파게티 맛있어. 엔딩.